용인 수지구 성복동 버들치마을성복자이 이 차 아파트 경매 물건에 대해 분석하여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이천십 년 지에스건설이 준공한 열세 개 동 칠백팔십삼 세대 규모의 대단지이며 경매 대상은 이백사 동 십구 층 중 구백일 호로 전용면적 육십사 평 남향입니다. 입지는 성복역과 인접하여 편리한 교통을 자랑하며 성복동에 잘 갖춰진 생활 인프라를 이용합니다. 감정가는 십삼억 원이며 일 회 유찰되어 최저 입찰가는 구억 일천만 원입니다. 현재 시세는 십일억 원에서 십칠억 원 사이입니다. 입찰은 십일월 이십사일 수원지방법원에서 진행될 예정입니다. 현장 방문 결과 점유자를 만나지 못하셨으나 전입세 대확인서에는 소유자가 전입되어 있고 정확한 점유관계는 확인이 필요하며 관리비 체납 내역이 있습니다. 종합적으로 성복역 역세권에 위치한 지에스건설 브랜드의 대형 평형 아파트로 입지적 장점과 주거 만족도가 높으며 입찰을 계획 중이시라면 문의해주세요.